오늘은 진짜 완전히 노가다 현장을 나가요. 별내동에 있는데 안전교육 이수증도 필요하고 각반이랑 안전화도 필요합니다. 지금 5시 반인데 예전에 어플이 없을 때는 5시까지 사무실 나가야 됐거든요. 그래서 좀 더 잘 수 있게 된 거죠. 그건 좋은 것 같아요. 지금 많이 피곤한데 다녀오겠습니다. 가다라는 어플 보고 출근하고 있는데 가다 어플이 되게 꼼꼼하게 체크하는 것 같아요. 관리도 열심히 해주시고 또 되게 친절하셔가지고 장점인 것 같습니다. 제가 아직 해도 안 떴는데 출근하고 있어요. 날이 추워져서 이게 아침 일찍 일어나는 게 점점 힘들어지거든요. 그래도 열심히 해보겠습니다, 오늘. 안 나오는데 입김 나와요 지금. 밥이 너무 잘 나와서 잘 먹었습니다. 차를 다시 빼라 해가지고 뜨기 전보다 지금 더 추워요. 안전교육 받으러 갑니다. 지금 밖에 좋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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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거 다 했는데 왜 아무도 안 오죠? 교육 끝나고 나니까 8시입니다. 일과를 8시에 시작해요. 퇴근이 아마 4시인데 아주 좋습니다 지금. 이 난간이 방금 저희가 설치한 난간입니다. 지금 고프로가 망가져서 일하는 걸 찍지를 못하고 있어요. 저희가 만든 거예요. 지금 점심시간입니다. 11시인데 한 10시 반부터 밥 먹은 것 같고 12시 40분까지 쉬는 시간이래요. 한 2시간 반 일한 것 같은데 거의 2시간은 쉬네요. 그리고 거의 일을 한 1시에 시작할 것 같은데 4시쯤에 끝날 거고 생각보다 할만합니다. 빨리빨리. 이거 봐.
4시 퇴근입니다. 칼퇴. 뭐 한 게 없어서 할 말도 얼마 없는데 일단 뭐 펜스 이런 거 치고 안전망 치고 쉴 거 쉬고 편안하게 일하다 갑니다. 오늘 23만원짜리인가? <clears throat> 뭐 또 새로운 일 있으면 다시 영상 올릴게요.